자, 이제 로그의 정의와 성질에 대해서 공부할 차례인데, 로그의 정의와 성질, 지수 법칙부터 다시 한번 가보는 거야. 지수 법칙 때 우리가 뭐 공부했었지? 잘 봐봐. A의 x제곱은 b 이런 형태를 보자고 했었지. 맨 마지막에 이런 설명했단 말이야. 그리고서 자, 하나씩 뜯어보자고. 이때 여기 x를 뭐라고 부른다고? 얘가 바로 지수잖아. 지수. 알겠어? 그런데 다른 말로 뭐라고 그랬었지? 얘가 로그야. 로그 값. 기억해도 얘가 로그 값이야. 근데 우리는 지수 법칙에서 요 x값이 실수 범위까지 확대가 된다라는 그 사실을 공부했었어요. 이게 첫 번째야. 그러면은 이게 실수까지 확대가 되려면 얘가 뭐라고? 유리수 지수 법칙을 따라가야 된다고 했었지. 왜냐면 유리수는 실수 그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뭐야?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야 된다고 그랬었지. 즉 일이 아닌 양수가 되어야 한다고 했었어. 이 친구의 이름은 뭐예요? 밑이라고 얘기를 했었죠. 밑. 밑. 자, 그러면 원래는 로그에서 쓰는 표현인데 얘를 보고 진수라고 할 거야. 왜냐고? 그냥 그래 연결성이 조금 있으니까. 이렇게 일이 아닌 양수를 실수 거듭제곱해주면 음수만큼 거듭제곱해도 무조건 양수가 나온다고 그랬어. 이 진수는 무조건 영보다 크다. 이게 핵심이라고 그랬었지. 그러면 오늘 공부하는 내용은 어떤 거야? 이거를 그래봐야 똑같은 표현인데, 그래봐야 똑같은 내용인데 약간 좀 다른 스타일로 한번 써보겠다 이 얘기야. 이건 뭐냐면 A를 X만큼 거듭제곱하면 B가 나와요. 이 뜻인데 우리는 X가 주인공인 식을 한번 써보고 싶다고. 알겠니? 그러면 이렇게 약속을 하기로 한 거야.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무슨 뜻이에요? A를 거듭제곱해서 B가 나오면 몇 번 거듭제곱했습니까? 이걸 물어보는 거라고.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삼에, 너네 삼의 오제곱이 이백사십삼인 거 알고 있어? 요 정도는 좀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지수식이잖아. 이걸 보고 난 지수식이라고 부르거든. 얘는 로그식이라고 얘기를 해. 이걸 그대로 로그식으로 바꿔볼게. 로그 삼을 밑으로 하는 이백사십삼이 사가 되는 거야. 잘 보세요. 사는 어떻게 해서 나오는 거냐면 삼을 거듭제곱해서 이백사십삼이 된다면 그때의 지수란 뜻이에요. 그렇지 않니? 여기 그 내용이 담겨져 있잖아. 지수식, 로그식. 같은 거야. 왜 그러냐면 지수가 바로 그 로그 값이니까. 알겠니? 자, 그러면은 이런 거 한번 생각을 해봐봐. 같은 식이라고 했으니까 조건마저도 똑같아야 되거든. 그러면 결국은 이 로그 값이 바로 지수 값이 되기 때문에 얘는 실수 범위로 다 표현이 가능할 수 있어. 유리수, 무리수 또는 정수, 자연수 뭐 이런 거 다 가능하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밑조건 그대로 따라와야 되거든. 얘를 보고 뭐라고 불러? 다시 로그의 밑이라고 그래. 지수식의 밑, 로그식의 밑. 같은 거예요. 그럼 역시나 a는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어야 되겠지. 일이 아닌 양수가 된다. 그러면은 진수, 지수식의 진수는 로그식의 진수랑 똑같아요. 그럼 어떻게 돼? 얘 진수라고 불러. 영보다 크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지수랑 로그는 같은 거야. 그리고 밑조건과 진수 조건도 똑같아요. 왜? 지수 자체가 실수 범위로 확대되면서 로그 값도 실수로 나타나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그럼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어. 뭐냐면은 어? 선생님 사기치지 마세요. 왜? 아니 나는 학교에서 지수랑 로그랑 역함수라고 배웠다고. 근데 왜 같은 거라고 배우냐고. 그거는 너네가 공부를 잘못해서 그런 거야. 알겠지? 지수랑 로그랑 역함수 관계라고 그러면은 빨리 어, 탈출해야 돼. 알겠지? 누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어, 멱살 잡고 막 어? 뺨이라도 때려가면서 잘못 공부한다고 잘, 잘못 공부한 거라고 알려줘야 된다고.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역함수란 말이야. 알겠지? 내가 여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영상도 올렸었는데 무슨 뜻이냐면 수학 하에서 배웠던 거 한번 떠올려봐봐. 얘가 지수함수야. 그런데 역함수를 만들어 볼 거야. 역함수를 만들기 위한 거는 어떤 거냐면은 y랑 x를 먼저 바꾼 다음에 내가 보기 편한 형태로 식을 바꿔주는 거야. 이게 지수함수야. 이게 지수함수의 역함수야. 알겠어? 이게 지수함수의 역함수야. 근데 꼴보기 싫게 생겼지. 왜? y는 하고 정리가 안 돼 있어. 그러면 y는 하고 정리하고 싶으니까 y는 했더니 이 y가 지수값이고 로그의 값이잖아. 그럼 로그 a를 밑으로는 x야. 로그식으로 바뀌었지? 이게 로그 함수야. 지수함수의 역함수를 만든 다음에 보기 편하게 바꾼 거라고. 그게 로그 함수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던 좀 전에 배웠던 그 뭐야? 얘를 이거 로그 값으로 표현해보자. x는 로그 a를 밑으로는 y. 둘이 같니? 다르잖아. 다르잖아. 알겠어? 자, 뭐라고? 지수는 로그랑 같아요. 근데 지수함수랑 지수함수의 역함수가 로그 함수야. 알겠어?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가 역함수라고. 기억해 주세요. 이거 제대로 공부 안 하면 여기서부터 헷갈리면서 이제 망하는 지름길로 빠지는 거야. 됐지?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내용은 우리 교재 첫 번째 로그의 정의하면서 일, 이, 삼, 사 번에 다 이야기를 했어. 됐지? 그리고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내용은 어떤 거냐면은 로그의 성질과 밑변환 공식, 뭐 기타 변환 이런 공식을 공부할 거야. 그럼 너네 있잖아. 지수 파트에서 공부했던 거랑 똑같아. 거듭제곱근의 정의 이런 걸 배운 다음에 성질이라고 해서 공식 몇 개 배웠고, 그럼 지수 법칙으로 공식을 배웠잖아. 정의와 공식을 배우는 거야. 우리 로그의 정의를 배웠지. 그럼 로그의 공식을 배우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면 첫 번째 공식은 로그의 성질이라는 이름의 공식이고, 두 번째는 밑변환 공식이라는 공식. 이렇게 두 가지 세트로 나타나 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기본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 기본 성질 요렇게 되어 있네. 기본 성질. 첫 번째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요런 게 있어요. 로그 a를 밑으로 한 a는 일이다. 그 다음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일은 영이다. 이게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어렵진 않아. 이게 뭐냐면은 생각을 해봐봐. a를 거듭 제곱해서 a가 그대로 나와야 돼. 몇 번 거듭 제곱해야 돼? 한 번만 하면 되잖아. 지수가 일이다. 두 번째, a를 거듭 제곱했어. 그런데 일이 됐어. 근데 우리가 지수 법칙에서 공부했지. 모든 수의 빵제곱은 일이라고. 그러니까 지수가 영일 때나 가능하다. 그 사실이야. 이거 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이제 중요한 거야. 이제 여기서부터는 또 증명 과정이 필요하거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 곱하기 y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 더하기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y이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어, 어떤 교재에서는 이게 반대로 얘가 왼쪽에 있고 얘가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어. 상관은 없고요. <coughs> 그렇게 한번 써볼까? 내가 설명을 하려면은 그렇게 쓰는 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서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 더하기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y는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y다. 이걸 어떻게 공부하는 거냐면은 그 공부할 때 복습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정의대로 해석을 해보는 거고 두 번째는 증명을 해보는 거야. 근데 정의대로 해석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내가 첫 시간부터 얘기를 했잖아. 이게 수학적으로 배우는 이 식들이 다 남의 나라 문법 공부하는 거라고 생각하셔야 돼. 남의 나라 문법. 그렇게 되어야지 학습이 잘 이루어질 거야. 왜냐면은 결국 계속 나가면서 어색한 표현을 배우고 그게 결론으로 말하고 싶은 게 뭔지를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거든. 쉽게 말이야. 그게 안 되니까 어려운 거거든. 그러니까 쉽게 한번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자고. 이게 뭐야? 로그값. 로그값은 뭐랑 같다고 그래서 지수라고 얘기를 했잖아. 지수. 맞아? 이것도 뭐야? 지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거듭제곱해서 x가 나오게끔 해주는 그 지수랑 얘를 거듭제곱해서 y가 나오게끔 해주는 지수는 더했을 때 누구의 지수야? 두 개를 곱한 놈의 지수라고. 알겠어? 두 개를 곱한 놈의 지수라고. 잘 봐봐. 로그를 복습할 때는 지수 법칙이랑 같이 옆에다 두고서 공부를 하는 건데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은 얘를 엠이라고, 얘는 이제 어떻게 돼? 엔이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잘 봐봐. 여기 어 로그 a를 밑으로 x가 m이니까 얘를 지수식으로 바꿔볼게. a의 m제곱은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쪽은 어떻게 돼? a의 n제곱은 y 이렇게 되는 거지. 잘 생각해봐봐. 우리는 지금 뭘 할 거냐면 m과 n이 더해진 걸 구해볼 거야. 얘네 두 개 더해지려면은 곱하면 되겠지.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만큼 거듭제곱이 있고 얘네 두 개 곱하세요. x, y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니? 그러면 잘 봐봐. m 플러스 n. 잘 한번 보세요. 여기 나와 있잖아. 그 지수가 m 플러스 n이 되려면 누구의 지수야? A를 거듭제곱해서 xy가 된, 얘를 거듭제곱해서 결국은 x 곱하기 y가 된 놈의 지수랑 똑같다는 얘기야. 여기 m 플러스 n 있잖아. 알겠니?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 일단은 해석적인 측면으로 접근하는 건 요거고, 그 다음에 직접 유도를 해볼게. 직접 유도는 뭐냐면 요걸 그대로 이용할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써본 다음에 해석을 한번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유도를 해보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요 상태에서 요걸 로그식으로 바꿔볼게, 여기다가. 알겠니? 자, 그러면은 로그식으로 바꿀 거면 m은 뭐예요? m은 로그 a를 밑으로는 x 이렇게 될 거고, n은 로그 a를 밑으로는 y 이렇게 되겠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얘네 두 개를 더해야 된다고 그랬죠? 맞아? 그리고 이쪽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요거는 됐고 요렇게 한번 해보자. 요걸 로그식으로 바꿔봐봐. 요걸 로그식으로 바꾸면은 지수 m 플러스 n은 로그 a를 밑으로는 x 곱하기 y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m 플러스 n이 뭐야? 요 m 뭐예요? 여기 이걸 로그식으로 바꿔봐. 아까 썼던 거 왜 지웠지? 자, m은 로그 a를 밑으로는 x, n은 로그 a를 밑으로는 y. 두 개 더해봐봐. 얘네 두 개 더하려면 얘네 두 개 더하면 되겠지? M 대신에 얘, n 대신에 얘를 써봐봐. 로그 a를 밑으로는 x 더하기 로그 a를 밑으로는 y가 어떻게 돼요? 로그 a를 밑으로는 xy 이렇게 된다는 거지. 어, 나와 있죠? 이렇게 두 가지 방법대로 복습을 해줘야지 여러분들이 제대로 공부하는 방법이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세 번째로 한번 가봅시다. 세 번째는 뭘까? 자, 로그 a를 밑으로는 x에서 뺄 거야. 로그 a를 밑으로는 y. 그러면은 얘는 이제 뭐냐면은 로그 a를 밑으로는 y분의 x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얘가 m이고 얘가 n이야. 이렇게 적어놨잖아. 똑같이 가볼게. 그러면 로그 이쪽에다 미리 써놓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음, x를 m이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뭐가 됩니까? a의 m제곱이 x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y는 n 이렇게 되니까 a의 n제곱은 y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네들을 가지고서 한번 해석으로 접근해 보자고. 이 친구가 누구야? 지수야, 지수. 로그 값이 지수잖아. 어떤 지수가 있고 이 지수가 있어. 결과가 누가 나오는 거? x랑 y가 나오는 지수가 있어. 근데 지수끼리 빼질 거래. 그러면 어떤 놈에 대한 지수야? 나눗셈 결과의 지수가 될 거라고.
알겠니? 왜 그런 거냐면 여기서 한번 또 유도 과정을 한번 겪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정리해놨고 이거 한번 생각을 해봐봐. 여기 m 빼기 n은 로그 a를 밑으로는 y분의 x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보면은 m과 n이 빼진 형태가 궁금하단 말이야. 그럼 m에서 n이 빼진 게 나오려면은 이 식에서 이 식을 나누면 돼. 지수 법칙을 생각하란 말이야. 그럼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a의 m 마이너스 n만큼 거듭 제곱이고 어떻게 해줘야 돼요? y분의 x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이해돼? 그럼 여기를 이제 로그식으로 다시 바꿔봐봐. 어떻게 돼? 응? 로그 로그 밑은 밑으로 갈 거고 진수는 진수로 갈 거고 이게 뭐야? m 마이너스 n이라고. 이 결과가 m 마이너스 n이 나온다고. 근데 이 친구 누구였어요? m은 얘죠? n은 얘죠? 진짜 나오잖아. 알겠어? 보세요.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y분의 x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 빼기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y가 나온다. 직접 내가 말한 대로 해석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유도 과정을 거치는 거를 같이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 적어 두시고요. 적어 두시고 난 지울 거야. 잠깐 시간 줄 테니까 적은 다음에 영상을 멈춰도 되겠지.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으로 갈게. 그럼 네 번째 이야기. 네 번째는 뭐냐면은 이런 얘기가 있어. 자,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에 n제곱이 있다. 주목해 두세요. 여기 진수에 지수가 붙어있지? 얘가 앞으로 넘어가서 곱해지는 형태를 취할 거다. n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 이렇게 된다는 거지. 알겠니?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우리 아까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를 m이라고 정의하기로 했었지. 이번에는 n은 단지 x 위에 붙어있는 지수일 뿐이고 얘를 m이라고 하자. 그럼 잘 봐봐. 이걸 지수식으로 바꿔. 얘는 로그식이잖아. 로그식, 지수식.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돼. 그러면 a의 m제곱이 x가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뭐가 필요한 거냐면은 x한테 이렇게 n제곱이 되어 있는 식이 궁금한 거야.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 a의 m제곱 자체를 n제곱하면 그것이 x의 n제곱이 되면서 진짜 x의 n제곱이 나올 것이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좌변은 정리를 조금 해주면 a의 m 곱하기 n제곱, 그게 x의 n제곱인데 너 이거 봐봐. 이제 이걸 로그식으로 바꾸는 거야.
로그식으로 바꾸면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의 n제곱 자체가 m 곱하기 n, 지수로 나와야 되지. m 곱하기 n. 그런데 여기 보세요. 요 m 값이 뭐였어? a를 밑으로 하는 x, 로그 값. n을 앞으로 써볼게. n 곱하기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m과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가 앞으로 넘어와서 곱해지는 그 형태로 인식해도 된다는 얘기야. 알겠니? 자, 그래서 기본 성질 네 가지를 정리했는데 잘 기억해도 뭐냐면은 해석적인 부분으로 접근하는 것과 그 다음에 직접 유도 과정을 해보는 거. 그게 첫 번째 복습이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공식을 one way로만 <laughs> 외우면 안 돼. 여기서 이 결과가 일로 가는 것만 외우시면 안 되고 사용할 때 반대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은 쪼개서 생각할 수도 있, 있어야 되고 이렇게 계산해서 요 하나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 모든 게 마찬가지다. 예를 들어 이런 뜻이야. 일. 어떤 문제적인 상황에서 일이 주어지면 로그 삼을 밑으로는 삼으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 로그 칠을 밑으로는 칠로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 이거야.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로그 삼을 밑으로는 십오 이렇게 나오죠? 그럼 로그 삼을 밑으로는 삼 플러스 로그 삼을 밑으로는 오 이렇게 쪼갤 수도 있어야 돼. 너네 이거 보면은 공식에 의해서 얘네 두 개 곱해서 만들면 되겠구나. 요것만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망하는 거라고 내가 얘기하지만 뭔가 하나를 배우면 역연산까지도 할 수 있어야 돼. 무조건이야. 알겠지? 기억해 두시고, 그럼 여기까지가 기본 성질이면 이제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은 밑변환 공식이라고 있어. 또 이제 기타 변환이라는 것도 있는데 뭐 그냥 응용해서 만들어진 식이니까 일단 밑변환 공식부터 살펴볼게요. 거기까지만 봐도 될 거야. 자, 밑변환 공식. 얘네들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은 잘 봐. 결과부터 얘기를 해볼게. 첫 번째, 어, 우리 교재에는 얘가 동글뱅이 일 번, 동글뱅이 일 번, 로그 A를 밑으로 한 B가 나오면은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밑을 말 그대로 변환할 수 있다는 얘기든 C를 밑으로 한 A분의 로그 C를 밑으로 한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어? 아니 밑이 A도 아니고 B도 아닌 다른 숫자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야. 예를 들자면 로그 삼을 밑으로 한 칠이 삼도 아니고 칠도 아닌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삼분의 여기가 이로 바뀌었으면 여기도 이로 바꿔야 돼. 로그 이를 밑으로 한 칠 이래도 된다 이 뜻이죠. 그럼 지금부터 이게 왜 되는지 살펴봐야 되겠지. 맞아? 그러면 내가 보여줄게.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 우리 얘를 M, 얘를 N 요렇게 바꿔놓고 시작을 했었잖아. 정의를. 그럼 얘를 마찬가지로 얘를 M이라고 해볼게 여기서. 그러면 로그 A를 밑으로 한 B는 엠이야. 알겠니? 지수식으로 바꾸는 거야. 항상 패턴이 다 똑같아. 지수식으로 바꾼 다음에 어떻게 일종의 간단한 계산을 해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고 다시 로그식으로 바꾼다 이 얘기죠. 그러면 얘는 지수식으로 바꾸면 A의 m제곱은 B 이렇게 되거든. 맞지? 맞지? 잘 봐봐. 그런데 아까는 이렇게 한 다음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이런 걸 했었잖아. 지금은 뭘 할 거냐면은 양변의 로그를 취할 거야. 생각해봐. 이라는 숫자가 있어. 이는 삼 빼기 일이랑 같은 숫자죠. 그러면 여기다가 밑이 삼인 로그를 취하면 여기도 동시에 밑이 삼인 로그를 취해야 같을 거 아니야. 그 방법을 이용하겠다고. 일단 이 등식이 성립하니까. 잘 보세요. 그러면 여기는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A의 m제곱이야. 됐어? 그 다음에 우변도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될 거라고. 알겠어? 여기까지. 그러면 우리 잘 봐봐. 아까 여기 기본 성질에 의해서 이렇게 진수의 지수는 앞으로 넘어가서 곱해질 수 있다고 그랬잖아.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가 앞으로 넘어가서 곱해지는 거야. 그 방법을 적용시켜 보자고. 여기 이제 어떻게 돼? M 곱하기 로그 C를 밑으로는 A가 로그 C를 밑으로는 B 이렇게 나타날 거고, 지금 M한테 곱해져 있는 요 로그 C를 밑으로는 A라는 친구 있죠? 우변으로 넘기면은 이런 결과가 나타나. 엠이라는 값은 로그 C를 밑으로는 A 분의 로그 C를 밑으로는 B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그런데 잘 생각해봐. 그 M이 누구야? 여기 로그 A를 밑으로는 B. 어? 오른쪽에 적어볼게. 로그 A를 밑으로는 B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뭐예요? 아까 우리가 공부하려고 했던 그 공식 그대로 나오지. 맞아? 똑같잖아. 반드시 이 유도 과정을 연습하셔야 돼. 그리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돼? 이렇게 바뀐다. 철저히 외워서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또 뭐 여기서 이렇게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생긴 걸 거꾸로 이걸 만들 수도 있어야 된다고. 알겠지? 연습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두 번째 내용을 살펴보자. <clears throat> 두 번째 내용. 두 번째 내용은 뭐냐면은 간단히 얘를 이용해서 만드는 거거든. 로그 A를 밑으로 한 B가 있어. 지금부터 밑변환을 해볼 거야. 아까는 A도 아니고 B도 아닌 다른 밑으로 변환을 하는 거였잖아. 지금은 B라는 걸로 밑변환을 해볼게. 그럼 B를 밑으로 한 A분의 로그 B를 밑으로 한 B 이렇게 되지 않아? 알겠어? 어? 그럼 님들 한번 보세요. 얘는 얼마야? 아, 이거 기본 성질 첫 번째, 밑과 진수 똑같으면 일이잖아. 얘는 일이네요. 그럼 결과가 뭐예요? 로그 B를 밑으로 한 A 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 뭔 소리야? 밑과 진수가 있는데 서로 뒤바뀌었어. 그러면 역수가 된다 이 뜻이에요. 알겠어? 잘 기억해도. 그러니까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되고 역시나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바꿀 수도 있어야 돼. 그럼 여기까지 했으면은 이제 밑변환 공식에 대해서 살펴봤으면 있잖아. 이 교재에는 없는 부분인데 아, 기타 변환 나와 있구나. 기타 변환. 기타 변환으로 한번 가봅시다. 기타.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어. 내 생각엔 그냥 이게 이 삼의 일 번 있잖아. 얘가 이게 밑변환이라고 거기 들어가 있는 게 차라리 나을 텐데 무슨 얘기냐면은 님들 봐봐. 로그 A를 밑으로 한 B에다가 곱하기 로그 B를 밑으로 한 C 곱하기 로그 C를 밑으로 한 D 이렇게 어 C를 밑으로 한 A 이렇게 나와 있구나. 이렇게 있다고 쳐보자. 그럼 얘 결과가 어떻게 되면 일이 된다는 얘기야. 마치 이런 느낌이죠. 얘의 약분되고 얘의 약분되고 그 다음에 얘의 얘의 약분돼서 일 된다. 이런 식으로 외우는 친구들이 있는데 나쁜 건 아닌데 대신 이렇게 공부를 끝낸 다음에 이렇게 쓰세요. 뭐냐면은 밑변환 공식을 써보자. D로 변환을 해볼게. 얘는 뭐가 되냐면 로그 D를 밑으로 한 A 분의 얘는 로그 D를 밑으로 한 B 곱하기 로그 다 D를 밑으로 한 B 로그 D를 밑으로 하는 C 곱하기 로그 D를 밑으로 한 C 분의 로그 D를 밑으로 한 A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D를 밑으로 한 A 두 개 있죠? D를 밑으로 한 B 여기도 있죠? D를 밑으로 한 C 여기도 있죠? 일이 된다 이 얘기야. 첫 번째 요거. 그러면은 이런 것도 있어. 만약에 여기가 A인데 여기는 D가 있어. 알겠니? 아까 쭈룩 순환하는 느낌이었는데 이젠 뭐 하냐면 이 D라는 문자가 있으니까 E라는 새로운 숫자로 다시 밑변환해봐. E를 밑으로 한 A 분의 로그 E를 밑으로 한 B 곱하기 로그 E를 밑으로 한 B 분의 로그 E를 밑으로 한 C 곱하기 로그 E를 밑으로 한 C 분의 로그 E를 밑으로 한 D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또 약분 약분 똑같은 거 약분 약분. 근데 얘네 약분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진수가 다르잖아. 그러면 다시 접어. 이렇게 생긴 걸 이쪽으로 접어. 그럼 뭐만 남아? 밑이 똑같은 거니까 분모에 있는 그 로그 값의 진수가 밑이 될 거야. 어, 여기다 적을게. 밑에다. 이 결과는 A를 밑으로 한 D가 될 것이다. 그러면 간단하게 바꾸려면은 이걸 이렇게 펼친 다음에 이 결과를 만들지 말고요. B가 있으면 이렇게 없애고 C가 있으면 이렇게 없애고 그래서 D하고 A, A하고 D만 남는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일이 아니라 뭐가 되는 거야? 로그 A를 밑으로는 D가 된다. 요렇게 올 수도 있어야 돼. 기타 변환 일 번은 이 내용이에요. 잘 기억해 두시고 그 다음에 기타 변환 이 번을 한번 가볼게. 이 번. 이 번은 뭐냐면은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 어떤 내용이냐면은 A가 있어. 이게 밑이야. 로그 어, B를 밑으로 하는 C만큼 거듭제곱 이렇게 된대. 이게 지수야. 그러면은 여기 밑과 지수에 있는 진수가 서로 자리 바뀜이 가능하다는 얘기야. 알겠어? 요렇게. 이게 같은 거예요. 왜 같은 건지 얘기해 줄게. 자, 여기 밑이 B죠? 이 값이 똑같다며. 그래서 진짜 똑같은 건지 밑이 B인 로그를 양변에다가 어, 취해 줄 거야. 그럼 얘가 진수가 돼버렸지. 어떤 로그에 대해서. 그러면 이제 얘가 뭡니까? 진수에 붙어있는 지수니까 앞으로 넘어갈 수 있어. 얘도 뭐야? 진수에 있는 지수니까 앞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그러면 그 식을 써볼게. 얘는 로그 B를 밑으로 한 C 곱하기 얘 누구야? 로그 B를 밑으로 한 A 이렇게 되는데 얘도 이제 봐봐. 로그 B를 밑으로 한 A 얘가 앞으로 가서 곱해졌고 얘는 어떻게 돼? 로그 B를 밑으로 한 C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좌우 비교 좀 해볼래? 얘, 얘 똑같고 얘, 얘 똑같잖아. 그럼 좌우 같다 틀리다? 좌우 같다야. 알겠어? 자, 그래서 지금 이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렇게 한번 음, 미안하다. 이거 삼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얘기한 거야. 알겠지? 삼 번에 나와 있는 내용을 얘기한 거고 이 번이 요거네. 그 삼 번을 다시 응용하면은 이제 이 번이 되는 거거든. 우리 방금 삼 번 본 거야. 삼 번. 그러면은 A의 로그 B를 밑으로는 A. 이거 한번 생각해보자. 아, 미안. 여기는 B를 밑, 아니, A를 밑으로는 B 이렇게 되지. 그러면 그 삼 번을 응용하면 얘랑 얘랑 자리 바꿀 수가 있잖아. 자리 한번 좀 바꿔볼래? 그럼 B의 로그 A를 밑으로는 A만큼 거듭제곱, 얘는 일이죠. 그래서 B가 된다는 얘기지. 뭐 그런 이야기가 나와 있을 뿐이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쓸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는 번호만 적고 있는데, 그래서 기타 변환 마지막 거 한번 생각해보자. 이제 사 번이야, 사 번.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앞에서 배운 걸 그대로 다 써먹는 거야. 이거는 사 번 되게 중요하고 많이 쓰이는 건데, 사 번 있지? 기본 성질 사 번이랑 이 밑변환 공식이 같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 로그 A의 n만큼 거듭제곱을 밑으로 하는 B의 n 거듭제곱 이렇게 되는 거거든. 밑변환 좀 잠깐 해보자. C로 밑변환을 해주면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A의 n만큼 거듭제곱 분의 로그 자, 여기는 C를 밑으로 하는 B의 N만큼 거듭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 진수의 지수는 다 앞으로 넘어가서 곱해질 수 있다 이렇게 공부를 했었잖아. 그러면 앞으로 넘겨볼게. 앞으로 넘기면은 얘는 분모로 가는 거야. M 분의 얘는 분자로 가겠지 당연히. 얘는 분모고 여기는 분자니까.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돼? 곱하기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A 그리고 분의 여긴 또 어떻게 돼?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되는 건데 결과는 얘 있잖아. 아까도 얘기했듯이 얘 밑변환 공식을 거꾸로 해서 접을 수도 있어야 돼. 펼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럼 얘는 뭐가 됩니까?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 결과가 M분의 N 곱하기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 이렇게 나타난다는 이야기죠. 알겠습니까? 잘 정리해 두시고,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뭘 공부했냐면은 로그의 정의와 성질 그리고 밑변환 공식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 아, 여기를 처음 공부할 때도 분명히 얘기했지. 거듭제곱과 거듭제곱근 그리고 지수법칙을 잘 복습을 하고서 여기를 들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지. 관련성이 어마어마했기 때문이야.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도 복습을 잘 해주시면은 다음 시간에 우리가 뭘 할 거냐면은 상용 로그라는 걸 공부할 거거든. 그리고 로그 값에 뭐 이제 음 뭐랄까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이렇게 본격적으로 이 로그라는 그 체계로 표현이 되는 숫자들을 어, 나타내보고 우리가 익숙하게끔 해보는 훈련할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게 이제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수업을 들어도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를 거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복습을 잘 해줬으면 좋겠다. 아무튼 간에. 알겠죠? 자, 그럼 수고하셨고 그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음.